얘요. 그냥 거짓말 존나 잘할 것 같거든. 아, 혹시 MBTI 유형이 어떻게 돼요? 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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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제가 한번 맞춰보고 싶은데. INFJ? 맞죠? 대박. 인프제들이 이렇다니까요? 아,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약간 이중인격이라고 해야 되나? 아, 그러니까 그 배신을 존나 잘해요. 겉으로는 멀쩡한 척 배려하는 척 하다가 속으로는 남들 끝매기고 손절각 보고 있고. 와, 어떻게 그러지? 진짜 싫다. 아까도 밖에서 우리 까대고 있었잖아요. 오타쿠 냄새 존나게 난다고. 아까 보니까 남친도 있는 것 같던데. 진짜 불쌍하네. 어차피 언젠간 손절할 거 아니야. 진짜 존나 무섭다.